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저출생 문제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됨에 따라 정부가 출생 장려를 위한 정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오는 7월부터 45세 이상 여성도 난임시술 시 건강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오는 7월부터 만 45세 이상인 여성도 난임치료 시술 시 건강보험을 적용받습니다. 여성 1인이 건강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는 난임시술 횟수도 늘어납니다. 난임은 가임기의 남성과 여성이 피임하지 않고 정상적인 성관계를 했는데도 1년 이상 임신이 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17일 요양급여의 적용 기준 및 방법에 관한 세부사항 고시 개정안을 행정 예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7월 1일부터 여성 연령 만 44세 이하라는 난임시술 관련 건강보험 적용 연령 제한이 폐지됩니다. 정부는 여성의 연령이 증가할수록 임신율이 떨어진다는 의학적 사실을 고려해 연령 제한을 뒀지만 만혼 추세를 고려해 만 45세 이상인 여성도 필요하면 건강보험 지원을 받도록 했습니다. 건강보험 적용 횟수도 늘어납니다. 신선배아 체외 수정은 4회에서 7회로, 동결배아 체외 수정은 3회에서 5회로, 인공수정은 3회에서 5회로 확대됩니다. 시술비 본인 부담률은 의학적 타당성 등을 고려해 만 45세 이상 여성에게는 50%를 적용합니다. 이번 고시 개정에 따라 추가된 적용 횟수에 대해서도 50%를 적용합니다. 만 44세 이하 여성과 기존 적용 횟수에 대해서는 본인 부담률 30%를 유지합니다. 달동네 등 지역 내 노후주택 개선에 정부와 기업, 공공기관과 비영리 단체 등이 힘을 모읍니다. 노후주택 개선 사업과 함께 주민 돌봄 사업이 진행돼 많은 주거복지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 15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민관협력형 노후주택 개선 사업과 주민 돌봄 사업 추진을 위해 관계기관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 정부와 이들 기관은 협약에 따라 달동네 등 도시 내 주거 환경이 열악한 지역의 낡은 집을 고치고 해당 지역 저소득층과 노년층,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에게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번 민관협력형 노후주택 개선 사업이 시행되면 5개 마을 200채에 보온 단열재와 도어락 등 주요 보안자재가 교체돼 화재 범죄 위험과 냉난방비가 줄어들 것이라는 게 국토부의 설명입니다. 또 새롭게 추진되는 민관협력형 주민 돌봄 사업을 통해 주택 개선뿐 아니라 사업지역 주민들은 복지 전문 인력으로부터 의료봉사와 복지 컨설팅 등 맞춤형 서비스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청각에 문제가 생겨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난청 환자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그중 고령자가 대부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도에 백미란 기자입니다.
청각에 문제가 생겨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난청 환자가 지난 5년간 연평균 4.8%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난청으로 진료받은 환자 가운데 50대 이상이 68.5%, 70대 이상이 34.9%를 차지했습니다. 경희대병원 가정의학과 연구팀의 연구 결과 난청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사회적으로 고립될 위험이 2.2배가량 큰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청력 장애가 이웃과의 만남을 줄이고 다른 사람의 관심을 받을 가능성을 떨어뜨렸기 때문이라고 연구팀은 설명했습니다. 복지TV 뉴스 백미란입니다.
최근 광주에는 5월에 역대 가장 빠른 폭염주의보가 발효되는 등 올해 여름철 기온이 평년보다 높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이에 따라 폭염으로 인한 건강 피해를 줄이기 위해 온열질환 응급실 감시 체계가 가동됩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올여름 폭염으로 인한 건강 피해를 살피기 위해 9월까지 온열질환 응급실 감시 체계를 가동한다고 밝혔습니다. 온열질환은 열로 인해 발생하는 급성질환으로 뜨거운 환경에 장시간 노출될 시 두통과 어지러움, 근육경련, 피로감, 의식 저하 등의 증상을 보입니다. 이를 방치하면 생명이 위태로울 수 있습니다. 열탈진과 열사병이 대표 사례입니다. 온열질환자 응급실 감시체계는 국민의 폭염 건강보호 활동을 안내하기 위해 온열질환 발생 현황과 주요 특성을 감독하는 것으로 전국 약 500여 개 협력 응급실을 통해 온열질환자 응급실 방문 현황을 신고받아 분석해 정보를 제공합니다. 연령별로는 40대에서 60대 중장년층이 절반 이상을 차지했고 인구수 대비 신고 환자 비율은 나이가 많을수록 높았습니다. 사망 사례는 과거 5년 평균의 약 4.4배인 48명으로 신고됐습니다. 질환 종류는 모두 열사병이었고 연령별로는 65세 이상이 71%로 과거 5년 평균에서 16%포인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사망 사례 가운데 70대가 10명, 80세 이상이 22명으로 고령자의 사망이 많았습니다. 요즘 가게에 들어갔는데 직원은 없고 기계만 달랑 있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앞으로는 이러한 풍경이 더 익숙해질 전망입니다. 인건비를 줄이려는 사업주와 기계로 편하게 일처리를 하려는 젊은 층의 기호가 맞아떨어진 결과인데요. 문제는 일자리가 줄고 노년층의 소외가 심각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지희 기자입니다.
백화점 매장 한 구석에 자판기가 놓여 있습니다. 스포츠 의류가 진열돼 있는데 화면을 만져 물건을 고르고 결제까지 할 수 있습니다. 무인결제 시스템, 이른바 키오스크입니다.
인건비를 절감할 수 있는 효과가 있고요. 그러니까 구매자분들은 그런 인건비 절감을 바탕으로 좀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게 했고.
4, 5년 전부터 도입이 시작된 이 키오스크는 최근 들어 식당, 편의점은 물론 백화점에까지 등장했습니다. 일부 패스트푸드점에선 이미 도입률이 60%에 이르렀고 PC방, 편의점도 무인 매장이 늘고 있습니다.
심야 시간에는 객수가 적은 점포도 있기 때문에 이런 키오스크나 앱을 통해서 결제하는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점포의 운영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인건비 절감뿐 아니라 사람을 마주치지 않는 체제에 익숙한 젊은 세대들의 기호에도 들어맞았다는 분석입니다. 그러나 일자리가 줄어든다는 우려와 함께 접근성이 낮아 차별을 겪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 한국도로공사에 따르면 전국 고속도로 휴게소에 설치된 키오스크 가운데 장애인 접근이 가능한 경우는 28%에 불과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기를 다루는 데 익숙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오히려 불편하기만 합니다.
단순직, 그다음에 서비스직의 그런 일자리들이 빠르게 감소하는 경향이 나타날 것이다. 그런 정보통신 기술에서 소외된 사람들이 그런 혜택에서 이렇게 멀어지지 않을까.
복지TV 뉴스 최지입니다.
경기도 최초의 개방형 수소 자동차 충전소가 안성휴게소에 문을 열었습니다. 올 연말까지 도내 7곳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보도에 백미란 기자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안성휴게소의 문을 연 수소자동차 충전소. 경기도 내 첫 수소충전소로 부산 방향과 서울 방향 등 상하행 두 곳에 설치됐습니다. 충전 시간은 단 5분. 준비 시간을 감안하면 시간당 5대를 충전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아침 8시부터 저녁 10시까지 연중 무휴로 운영. 이용료는 1kg당 8,800원입니다.
경부선 중에서도 차량 통행량이 제일 많은 휴게소입니다. 상하로 언제든지 충전 한 번을 통해서 왕복 거리를 운행할 수 있는 그런 최적의 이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하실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올림픽 기간 운영 후 폐쇄됐던 여주휴게소 강릉 방향의 수소충전소도 운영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와 함께 오는 6월에는 중부고속도로 하남 드림휴게소에 올 연말까지 평택시 두 곳과 부천시 한 곳의 수소충전소가 추가 준공됩니다. 경기도는 올해 안으로 총 7개의 수소충전소를 만들 계획입니다.
금년도에 당초 충전소가 3기에 200대였는데 총 7기 이상, 그리고 수소차는 600대 이상 보급을 함으로써 수소차 보급에 경기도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도는 수소충전소 인프라 확충을 통해 수소자동차 보급에 박차를 가할 계획. 오는 2022년까지 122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수소충전소 27개소와 수소차 3,000대를 보급하겠다는 목표입니다. 복지TV 뉴스 백미란입니다.
전남 순천 문화의 거리 기억의 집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교류를 느낄 수 있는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권혜영 기자가 소식 전합니다.
지난 1일부터 순천 문화의 거리 기억의 집에서 김지숙 작가의 기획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김지숙 작가는 도자기 인형을 통해 말로는 표현하기 어려운 다양한 감정들을 인형의 눈빛과 손끝에 담아냅니다. 관람객들은 작품에 담긴 감정을 감상하면서 쉽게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스스로 인지하지 못했던 무의식적인 감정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와서 보실 때 다들 어떤 그 제 작품이 제가 표현을 했을 때 뭐 남과 여로 했을 수도 있고, 그런데 보는 사람의 시각에 따라서는 어머니와 딸일 수도 있고 뭐 아버지와 아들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사람의 어떤 감정의 교감을 그냥 그 개인적인 경험치에 따라서 그냥 그 객관화시켜서 아니면 주관화시켜서 그냥 바라보지는 대로 그냥 그렇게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찰나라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감정의 교류가 이루어지는 짧은 순간을 주제로 기획됐으며 김지숙 작가가 뽑은 대표작들이 전시됩니다.
네, 작가의 작품을 보면서 희노애락 가운데 특히 좀 슬픔 쪽이 많은 것 같았지만 또 그래도 그 가운데서 제가 옛날에 느꼈던 슬픔을 동질감을 느끼면서 같이 제가 그 마음을 안고 약간의 위로라고 할까요? 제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도 있을 거고 또 같이 느끼는 사람이 있다 생각하고 되게 많이 위로를 받고 갑니다.
오는 5월 28일까지 순천 문화의 거리 기억의 집에서 진행되는 김지숙 작가의 전시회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치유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복지TV 뉴스 권혜영입니다.
전남 여수시가 지역 특성에 맞는 거점대학 설립을 위한 시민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17일 여수 진남문예회관에서 여수시를 대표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거점대학 설립을 위한 시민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전남대학교 여수 캠퍼스 발전 방안과 공단과의 취업 할당제, 대학을 통한 지역 균형 발전 과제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여수 지역 거점대학을 설립함에 따라 30만 여수 시민의 대학 수요를 충족시키고 지역 발전과 대학의 상생 발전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활기찬 노후를 보내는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순천시 노인복지관이 가정의 달을 맞아 합동 작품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조한솔 기자입니다.
지난 17일 순천시 문화건강센터 다목적홀에서는 가정의 달을 맞이해 세 곳의 노인복지관 어르신들이 한국무용 등 다채로운 합동 작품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발표회는 11개 팀이 단전호흡 요가들을 준비해 어르신들이 재능을 마음껏 펼쳤고 함께 웃을 수 있는 화합 한마당 잔치가 됐습니다. 순천시 노인종합복지관은 지난 2005년 11월에 개관해 현재 14년째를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를 통해서 또 지역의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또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고 재주를 나누는 이런 자리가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이 복지관에 이렇게 참여하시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지도해 주시는 강사님들과 또 관장님들과 관계 공무원들 정말 노고가 많으시다라고 이 자리를 빌어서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66살 이상 어르신 8,700여 명이 회원가입을 해 110 강좌, 220개 반을 개설, 다양한 분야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순천시 노인복지관은 아름다운 노년의 풍요롭고 행복한 복지공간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조한솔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뉴스 전해드립니다. 한국장애인고용공단 고용개발원이 장애인 고용촉진과 직업재활 정책 수립 등에 필요한 기초 통계자료 확보를 위해 장애인 경제활동 실태조사와 장애인 고용 패널조사, 기업체 장애인 고용 실태조사 등 3종의 통계조사를 실시합니다. 장애인 경제활동 실태조사는 취업과 실업 등 장애인 고용정책 대상의 정확한 규모를 추정하기 위해 만 15세 이상 등록장애인 11,000명을 대상으로 매년마다 경제활동 현황을 파악하는 조사로 7월 7일까지 진행됩니다. 장애인 고용 패널 조사는 매년마다 동일한 대상의 추적 조사를 통해 장애인 경제활동과 관련된 동태적 통계자료를 생산하고 있으며 조사 대상은 2016년 패널 대상자 4,577명입니다. 해당 조사는 8월 23일까지 진행됩니다. 기업체 장애인 고용 실태 조사는 우리나라 기업체의 장애인 고용 실태 및 정책 수요를 파악하는 조사로 8월 30일까지 각 기업의 인사 담당자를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장애인 고용통계 3종의 결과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홈페이지와 고용개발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국민체육진흥공단과 대한장애인체육회와 함께 오는 7월부터 저소득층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2019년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시범사업을 실시합니다. 올해 시범사업에서는 만 12세에서 23세 저소득층 장애인 5,100명을 대상으로 1인당 매월 8만 원 범위 내에서 오는 7월부터 12월까지 6개월간 스포츠 강좌 수강료를 지원합니다.
스포츠 강좌 이용권을 사용할 수 있는 종목은 농구, 수영, 웨이트 트레이닝 등 대한장애인체육회 가맹 종목과 장애인 생활체육 종목 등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다음 달 3일부터 14일까지 시범사업에 참여하는 시군 구청과 주민센터에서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지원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관련 문의는 스포츠 강좌 이용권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경부가 어린이 활동공간 환경관리를 위해 2009년에 환경안전관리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어린이 활동공간에서 납과 카드뮴 등 중금속과 기생충 등이 노출되지 않도록 관리하기 위함입니다. 실제로 작년에는 어린이 활동공간 8,457곳을 점검해 약 15.5%에 해당되는 1,315곳의 위반 사항을 확인하고 지자체와 교육청을 통해 개선 명령을 내렸습니다. 주로 도료나 마감재의 중금속 기준을 초과한 사례가 대부분이었고 모래 등 토양의 기생충알 검출, 금지된 목재용 방부제 사용, 합성고무 바닥재의 환경관리 기준 초과가 원인이었습니다. 관리 결과 위반 시설의 98.6%인 1,297곳이 환경안전관리 기준에 부합하게 개선됐습니다. 아직까지 개선 명령을 이행하지 않은 18곳에 대해서는 환경부 누리집과 케미스토리 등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소식은 웰페어뉴스 홈페이지와 장애인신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5월부터 갑작스레 찾아온 한여름 더위로 올여름 폭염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100년이 넘는 기상 관측 이래 사상 최악이었던 지난해 폭염이 올해도 나타날지에 관심이 쏠리는데요. 큰 폭의 일교차 등 날씨 변화를 꼼꼼히 확인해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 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02-2655-9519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